아, 여러분 지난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인생은 즐겁게, 사랑은 달콤하게, 노래는 맛있게, 맛있는 노래를 가르치는 맛있는 노래 강사 이병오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어, 김용임 씨의 노래 에, 오늘이 젊은 날을 아, 일명 나이아가라, 나이아가라죠. 어, 나이아가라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 오늘이 젊은 날이란 노래도 어, 발표된 지가 꽤 에, 지난 노래인데 에, 요즘 미스 트롯에서 많이 불려지고 있어서 어, 더 많은 인기를 에, 누리고 있는 곡이죠. 자, 그럼 김용임 씨가 부른 오늘이 젊은 날은 어떤 노래인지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가자! 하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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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김용임 씨의 오늘이 젊은 날, 일명 나이아가라. 자, 이 노래는 이천십육 년도에 그 삼월 달에 발매가 되었고요. 어, 김용임 씨는 우리나라 그 성인 가요계 최고의 그 트롯 가수로서 명품 꺾기, <laughs> 명품 꺾기와 명품 뒤집기의 달인이죠. 예. 에, 마음엔 뭐 나이가 없는 그런 걸, 뭐 이런 가사 말이, 에, 육체는 그 세월에 따라서 변하더라도, 에, 마음만은 항상 그 파릇파릇한 이십 대에 머물러 있는 그 어른들의, 어른들의 그 마음을 대변해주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죠?
에, 디스코풍에 신나고 흥이 넘치는 그런 곡으로서 어, 얼마 있지 않아서 또 따뜻한 그 새봄이 오면은 어, 파릇파릇한 그 새싹이 돋아나는 그런 봄에 어, 이 곡을 듣고 어, 또 부르시는 그 모든 분들이 모두 나이를 훌훌 벗어 던져버리고 새파랗던 그 청춘으로 돌아가실 바라는 마음으로 어, 이 노래를 에, 배우고 불러봅시다. <laughs> 자, 그럼 한 소절 한 소절씩 이병오와 함께 맛있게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좋다. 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laughs> 자, 이 노래는 특별하게도 에, 그 후렴구 에, 하이라이트가 제일 먼저 나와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흥미를 더 북돋워주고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노래 역시 신나게 어깨를 들썩거리면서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엉덩이를 실룩거리면서 <laughs> 노래를 불러야 제맛이 납니다. 그냥 반듯하게 빳빳하게 서서 노래 부르면은 노래 맛도 없거니와 <laughs> 노래 부르는 재미도 없습니다. 그래서 신나게 몸을 흔들면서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어깨를 들썩거리면서 노래를 부르시면 더욱 맛있게 더욱 신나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예, 하이라이트가 먼저 와 있는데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하면은 노래가 좀 맛이 없고 좀 밍밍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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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야, 여기서 야 앞에다가 히를 만들어가 붙일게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노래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맛있지 않겠어요? <laughs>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오늘이 네 가장 젊은 날. <laughs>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죠? 나이야 가라 시작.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시작. 나이야 가라. 두 번째, 나이가 대수냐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이건 군데군데 꺾고 뒤집기가 명품이기 때문에 이 노래는 꺾고 뒤집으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처음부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laughs> 자, 한 번 더 가보시겠습니다. 시작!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셋, 넷. 헤이 헤이, 좋아요. 헤이 헤이, 좋습니다. <laughs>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셋, 넷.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좋다. 네, 여기서 한번 꺾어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엇박자 반박자 쉬고 과거 과거, 그 다음에 또 엇박자죠. 묻지를 마세요. 자, 이어서 하면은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이렇게 되겠죠. 자, 반주와 함께 가겠습니다. 헤이 헤이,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헤이 헤이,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좋아요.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헤이, 좋아요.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이어서 갑니다. 알아서 무엇 하나요? <laughs> 알아서 알아서 무엇 하나요? 알아서 서 한번 꺾어주겠습니다. 무엇 무엇 앞에 시옷이 뒤에 하로 가지고 무엇 하나, 하가 아니고 타나, 타가 되겠죠. 무엇 하나요? 무엇 무엇 하나 타나, 여기서 한번 꺾어주겠습니다. 무엇 하나요? 이렇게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이렇게요. 앞에 네 박자는 쭉 밀고 가서 뒤에 세 박자만 바이브레이션을 주겠습니다. 알아서 무엇 하나요? 이렇게요. 자, 반주와 함께 가겠습니다. 셋, 넷, 해. 알아서 무엇 하나요? 좋아요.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시작. 헤이.
알아서 무엇 하나요? <laughs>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알아. 좋아요. 불어주고. 자, 다시 저랑 다시 한번 더 하시겠습니다. 둘, 셋, 넷, 헤이. 알아서 무엇 하나요? 여섯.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여기까지. 지난 일은, 자, 여기 지난, 자, 이게 지난 하면서 쭉 붙지 마시고요. 지, 여기서 지 바이브레이션을 주겠습니다. 지난 난 하면서 나는 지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bending을 줄게요. 파이프를 휘듯이 지난 하면서 끝에는요, 소리가 날 듯 말 듯 소리를 최대한 절제를 합니다. 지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일이잖아요. 앞에 니은이 뒤에 영으로 가가지고 지난 일이 아니고 지난 일은, 일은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일입니다. 일이 아니고 지난 일은 이렇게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이렇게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이렇게요. 반주와 함께 가겠습니다. 헤이 헤이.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가시겠습니다. 헤이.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좋아요. <laughs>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헤이. 좋아요. <laughs> 이번에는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둘, 시작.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 이어서 살다 보면 다 그렇지. <laughs> 자, 살다 보면 여기는 어려운 거 없죠. 다 그렇, 여기 한번 꺾어주겠습니다. 다 그렇지 이렇게요. 자, 반주 함께 가겠습니다. 헤이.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이렇게. 자, 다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셋, 넷, 헤이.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준비, 셋, 넷.
좋아요. 하하. 자, 이번에 저랑 다시 한번 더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여기까지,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헤이! 어깨를 흔들면서 one, two, three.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이어서 갑니다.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laughs> 마음엔, 자, 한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갑니다. 마음엔 반박자 쉬면서 나이가 끝을 살짝 들어올립니다. 나이가 쿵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없는 거란 걸. 자, 이어서 하면은 쿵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이렇게요. 자, 반주와 함께 가겠습니다. 헤이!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자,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준비. 헤이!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마음 헤이!
좋아요. 헤헤. 자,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헤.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이어서 갑니다. 세월도 비껴가는 거, 세월도 세월도 끝을 살짝 뚫어올립니다. 비껴가는 거, 이렇게 여기서 한번 뒤집어 줄게요. 세월도 비껴가는 거, 이렇게요. 자, 반주와 함께 가겠습니다. 헤이! 세월도 비껴가는 거, 이렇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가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세월도 비껴가는 거. <laughs> 이번에는 여러분들 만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헤이. 좋아요. 뒤집고 둘, 셋, 넷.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세월도 비껴가는 거. 이어서 갑니다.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참, 이 부분에 이제 또 걸작이 하나 나옵니다. 잊지는 말아요. 참, 여기서는 이제 삼 단 꺾기가 나옵니다. 일 단도 아니고 이 단도 아니고 삼 단 꺾기. 자, 이 부분을 맛있게 하면은요, 이 노래는 끝납니다. 잊지는 말아요. 한번 올라가죠. 잊지는 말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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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는요, 끊어질 듯 이어질 듯 이어질 듯 끊어질 듯 감칠맛 나게 하셔야 됩니다. 잊지는 말아요. 어, 끊어질 듯 이어질 듯. 이 단 꺾기까지는 올라갔다가 삼 단 꺾기째는 꺾어 내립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잊지는 말아요. <laughs> 그래 하면 안 되지. 잊지는 말아요. 이렇게 하셔야죠. 자, 그 다음에 오늘 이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참, 여기만 맛깔스럽게 하는 것 때문에 이 노래 끝납니다. 자, 반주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헤이 헤이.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하하. 자, 한 번 더 가시겠습니다. 셋, 넷, 헤이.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하하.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헤이 헤이 좋다. 어허. 자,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헤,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이어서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laughs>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끝을 살짝 올립니다. 내 인생의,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 어제도 아니고 그제도 아니고 내일 모레도 아니고 바로 오늘입니다. 내 인생에 간드러지게 하면서 가장 젊은 날, 가장을 굳이 큰 소리로 내지 마십시오. 부드럽게 갸냘프게 소리 지를 듯 말 듯 하면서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같이 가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laughs> 다시 한 번 더 가시겠습니다. 셋, 넷, 헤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하시겠습니다. 준비, 셋, 넷. 내 인생의. 좋아요. 저랑 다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Hey hey hey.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이렇게 일 절이 끝났습니다. 자, 일 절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자. 헤이! 신나게 어깨를 흔들면서 one, two, three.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뒤집고 내 박을 묻지를 마세요. 좋다. 알아서 무엇하나요. 뒤집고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의 나이가 없는다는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이 절 들어갑니다. 헤헤. 좋아요. One, two, three, four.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신나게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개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마무리를 한 번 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laughs> 우후. 자, 어때요 여러분? <laughs> 노래 너무 신나고 재밌죠? 자, 아, 지금까지 남자 키로 했는데요. 예, 남자 키는 본래 예, B 키로 하는데 예, 저는 좀 C 키로 불렀습니다. 금방 C 키로 불렀고요. 어, 여성분들은 아, E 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분들은 E 키로 하는데 원음중으로 해가지고 여성 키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해! 자, 여성 키는 E 키입니다. 둘, 시작! 헤, 헤. 자, 신나게 어깨를 흔들면서 내 해박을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이런 일은 지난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둘, 셋, 넷, 헤이. 마흔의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세월도 비껴가는 걸. 둘, three, four, hey. 꺾고 헤이 헤이. 좋아요. 이 절 가자. 준비. One, two, three, four. Hey hey. 좋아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헤이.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 헤이. 좋아요. One, two, three, four, hey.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지금도 좋아요. 셋, 넷, 헤이. 꺾고 꺾고 헤이 헤이. 자, 마지막으로 신나게 셋, 넷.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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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오늘이 가장 젊은 날. <laughs> 우후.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잘 배우셨어요? <laughs> 맛있게 배우셨어요? 신이 나죠? 재밌죠? 네, 네, 감사합니다. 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노래로서 에, 밝고 맑고 건강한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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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다. 제가 다음 주 십팔 일에는요, 에, 무릎 연골이 제가 파열이 돼가지고 어, 수직으로 그냥 끊어졌어요. 에, 그것을 이제 수술을 해서 이제 이어야 돼요. 어, 그래서 그것을 수술하기 때문에 어, 병원에 <laughs> 좀 입원을 한 이 주간 해야 되고요. 어, 한 두 달 정도를 꼼짝을 못한다 그러는데, 아, 좀 <laughs> 힘들 것 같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간간히 어, 다음 주에 못하게 되면은, 음, 한 이, 이, 삼 주간은 못할 것 같아요. 못해도.
어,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뭐 간간히 노래는 한 곡씩 에, 작성을 해서 어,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건강하게 돌아와서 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